안녕하십니까, 주정문입니다. 이번 시간은 식물공장의 식물재배 기술, 수경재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경재배는 한마디로 흙을 사용하지 않고 물로 식물을 키운다는 의미입니다. 물론 식물의 뿌리나 줄기를 고정하는 고정재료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완전히 물로 키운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스마트팜 식물공장에서 대부분 수경재배 방식을 활용하는 이유는 수경재배가 가지는 여러 가지 장점 때문입니다. 첫 번째 장점은 식물 성장에 필요한 영양성분을 모두 포함한 양액이 똑같이 동시에 공급되기 때문에 뿌리 쪽, 즉 지하부의 환경이 거의 비슷해집니다. 이렇게 되면 재배하는 식물의 크기나 모양이 비슷하게 자라게 되고, 두 번째는 영양액을 만들 때 재배하는 식물의 영양 흡수 비율이나 산성도 등을 고려하기 때문에 식물이 영양분을 흡수하는 효율이 높아져 생산량이나 품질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배지나 영양액 모두 청결한 상태로 공급되어 전반적인 재배 환경이 청결하고 오염원이 없어서 깨끗한 상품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일본에서 운영되는 식물공장 중 하나는 생산하는 제품의 깨끗함을 강조하기 위해 씻지 마세요, 더러워집니다 라는 말을 포장지에 표시할 정도입니다. 네 번째는 노지 재배의 경우 한 장소에 똑같은 식물을 반복해서 재배하는 것은 흙에 포함된 영양분의 고갈과 흙의 산성화, 그리고 내성이 생긴 강한 병충해 발생 등으로 인해 매우 어렵습니다. 그러나 수경재배는 배지만 교환하면 되기 때문에 계속 반복 생산을 해도 같은 품질의 제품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경재배는 땅에서 재배하는 노지 재배와 달리 재배베드에서 영양액으로 식물을 재배하기 때문에 재배 중 이동이 가능하고 층층이 쌓을 수 있어 공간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동화 비율을 높일 수 있어 재배에 들어가는 노동 강도와 노동시간을 크게 줄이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 수경재배는 크게 고형 배지경과 비고형 배지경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고형 배지경은 줄기와 뿌리를 영양분이 포함되지 않는 무기질의 고체 형태의 재료로 된 배지로 고정하는 것입니다. 보통 모래나 자갈, 펄라이트, 버미큘라이트, 암면 등이 고형 배지경의 재료가 됩니다. 고형 배지경은 줄기가 크게 자라서 뿌리의 지지가 충분히 필요한 식물이나 뿌리 발달이 중요한 식물에 주로 사용되는데, 온실 스마트팜에 주로 재배되는 토마토, 파프리카도 대부분 암면이나 코코피트와 같은 고형 배지를 사용합니다. 비고형 배지경은 줄기만 스펀지와 같은 배지로 고정하고 뿌리는 고정하지 않아 양액이 뿌리에 직접 공급되도록 하는 방식입니다. 식물의 뿌리에 양액을 어떤 방식으로 공급하느냐에 따라 분무경, 담액식 수경, 박막식 수경으로 나누어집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것이 고형 배지 사진들입니다. 위쪽에 모래, 그 옆에 흰색의 자갈, 맨 오른쪽에 있는 것이 암면 배지입니다. 암면 배지는 암석을 고온에서 녹여서 섬유와 같이 뽑아서 뭉쳐 놓은 것인데, 아래쪽에 락울로 표시된 것이 겉면을 제거한 암면 배지입니다. 온실 스마트팜에서 토마토나 파프리카 재배에 많이 사용되었습니다만 최근에는 폐기물 때문에 사용이 많이 줄었습니다. 아래쪽에 가장 왼쪽에 있는 것은 버미큘라이트라는 것입니다. 질석이라는 돌을 고온에서 처리한 것입니다. 버미큘라이트 옆에 있는 흰색의 펄라이트라는 것입니다. 펄라이트는 진주석이라는 돌을 고온에서 처리한 것입니다. 아래쪽 가장 오른쪽에 있는 것은 피트 모스라고 이끼 같은 종류가 오랜 시간 지층에 쌓여 만들어진 것입니다. 배지로도 사용되지만 토양개량제로도 많이 사용됩니다. 지금까지 설명을 들으며 느끼셨겠지만 고형 배지가 대부분 돌 종류가 많이 보이는 것은 고형 배지의 기본적인 성질이 영양 성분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되고 가능하면 쉽게 구할 수 있는 것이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그림에서 보시면 여러 가지 고형 배지를 혼합해 놓은 것이 보입니다. 고형 배지는 한 가지 단일로 사용하는 경우도 있지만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대부분 그 특성을 고려해서 몇 가지를 적절한 비율로 혼합하여 사용하기도 합니다. 또한 돌에서 유래한 고형 배지와 같이 영양 성분을 가지고 있지 않고 쉽게 구할 수 있는 것이라면 다양하게 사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벼를 도정하고 남은 껍질도 활용하는 것이 가능하죠. 비고형 배지경은 앞서 언급한 줄기를 스펀지와 같은 배지로 고정을 하고 뿌리의 영양성분이 함유한 양액을 직접 공급하는 방식입니다. 비고형 배지경의 첫 번째인 다맥식 수경은 DFT라고도 하는데 왼쪽 그림과 같은 방식입니다. 식물이 뜰 수 있도록 베드와 식물체의 줄기를 스펀지로 고정은 했지만 뿌리는 물속에 마음대로 영양성분을 흡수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 해외의 온실 스마트팜에서 양상추와 같은 엽채류를 키울 때 가장 많이 활용하는 방식이 이 방식입니다. 다만 이 방식은 과도한 수분 공급에 스트레스를 받는 식물의 경우에는 재배하기